저기요. 네. 아, 커피가 잘못 나왔는데요.
아, 어, 죄송해요. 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손님 죄송합니다.
아,
아, 제가 맥수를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올게요.
네, See you.
어? 혹시
와, 어, 어, 아이고 어떡해.
다 봤구나.
아, 설마.
다음에 봐요.
네, 또 오세요.
관리인 넘버 삼팔구칠오 번 출근.
나의 하루 시작해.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 오늘의 내 모습 좋아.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
쓸모없어 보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 응?
그렇겠지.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